네, 답변 내용 가운데 간간히 직원 교육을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직원 감염관리 교육 이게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?
네. 아마 평가를 그동안 준비해 보셨던 분들은 다 공감을 할 텐데 대개는 평가 전에 많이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상시적인 교육이 이루어진 경우는 해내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상시적인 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서 교육 대상은 경영진도 마찬가지고 신규 직원, 재직 직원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이 교육 내용도 명시되어 있습니다. 감염병의 역학적인 특성부터 해서 전파 경로, 그다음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표준주의 지침이 뭔지, 또 전파 방법당 어떻게 이해되어야 되는지, 손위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보호구를 올바로 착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기침 예절이나 주사침 자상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구체적으로 교육이 다 이루어져야 되고요. 이 교육 시기는 대개는 업무 배치 전에 이루어져야 되고 기존 배치되어 있으면 추가적으로 보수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. 하다못해서 이렇게 위탁 서비스 있죠. 외주 줬는 그 직원들도 이 교육에 모두 포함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청소를 하시는 분들 또는 그 보안 요원들 그런 분들도 다 포함이 되고 있고, 또 교육시설인 경우 실습 학생들에 맞춰서도 실습 학생들도 모든 감염관리 교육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.